지난 총선에서 우리 지역 민주당 의원들 선수가 제법 많아졌습니다. 오선과 사선이 있고 삼선과 재선이 대부분입니다. 여기에 비례로 집권여당 국회의원이 된 조배숙 당선자도 오선입니다. 중앙 정치권에서 중량감을 보일 수 있다는 기대감이 모아지는 부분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도내 의석 열 석 모두를 석권했습니다. 여기에 다선 의원도 여럿 배출했는데 오선의 정동영, 사선의 이춘석 당선자가 있습니다. 삼선에는 김윤덕, 안호영, 한병도 의원이 포진해 있고 재선에는 이원택, 신영대, 윤준병 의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집권여당 비례 조배숙 당선자도 오선입니다. 오선의 정동영 당선자는 국회의장까지도 노려볼 만합니다. 사선의 이춘석 당선자는 원내대표나 예결위원장까지도 거론됩니다. 정 당선자는 일단 중진 의원으로서 지역 정치적 확장과 회복에 힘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는 초선, 재선, 삼선, 사선, 오선 이렇게 골고루 포진해서 균형이 잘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열 명의 팀플레이를 통해서 전라북도의 권리와 이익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제가 잘 그 우리 의원님들을 뒤에서 모시도록 할 생각입니다.
보통 삼선 의원급이면 열여덟 개 상임위 위원장 후보가 됩니다. 본인 정치 위상은 물론이고 지역 정치력 강화를 위해서라도 주저없는 도전이 요구됩니다.
선수가 같아서 어, 경쟁이 많을 경우에는 어, 연령을 기준으로 해서 어, 상임위원장을 선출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번 어, 전반기에 어, 가능한 도전해서 노력해보지만 연배가 약간 문제가 될 경우에는 아마 후반기에 자동적으로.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오월에 원내대표를 뽑습니다. 팔월에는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합니다. 국민의힘도 조만간 당내 일정이 시작됩니다. 비대위를 계속 이어갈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 오선의 조배숙 당선자 역시 중앙에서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만 분위기를 살펴야 하는 상황이라 말을 아끼는 모습입니다.
당에 들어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제가 좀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선은 뭐 해야 될 일이 너무 산적해 있어서.
한편 이십이 대 국회에서 전북 국회의원들 상임위 배정도 관심사입니다. 이십일 대에는 농해수위와 정무위, 또 문체위에 몰렸었는데 때문에 지역 현안 해결이 터덕거렸습니다. 이십이 대에는 법사위와 행안위, 보건복지위와 교육위, 국토위 등에 두루 포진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